신준모라고 하는 작가가 이런 글을 적어 놓았습니다. 시련과 고통을 이겨낼 수 있는 힘, 극한 상황에서 자기 단련을 할 수 있는 힘, 나의 한계를 뛰어넘을 수 있는 힘, 그 힘은 자신만을 위해 사는 사람은 절대로 얻을 수 없습니다. 사랑하는 사람들을 지켜주고 싶어 하는 마음, 사랑하는 사람들을 행복하게 해주고 싶어 하는 마음, 그 마음에서 그, 그 힘이 샘솟는 것입니다. 이런 내용의 말이 있습니다. 완전히 무너진 환경과 조건에서 더 이상 온전한 삶을 보장할 수 없을 때 보통 사람들은 그대로 무너져 버리고 맙니다. 그런데 나에게 지켜야 할 어떤 존재가 있고 어떤 신념이 있다면 그 환경과 조건과 관계없이 그 사람은 그 과정에서 이겨내는 힘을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김대중 전 대통령을 인동초라고 부릅니다. 인동초는 겨울에는 잎이 다 말라야 정상인데 이 인동초는 잎이 떨어지지 않고 겨울을 이겨냅니다. 그리고 유월이 되면 이제 꽃을 피우는 것이 인동초입니다. 무엇을 지키려고 하는 그 신념이 있었던 김대중 대통령, 어떤 최악의 환경과 조건에서도 극복하여 반드시 꽃을 피우는 그 분에게 어울리는 별칭이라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진리를 쫓는 그리스도인에게도 강한 신앙의 신념이 있습니다. 어떤 조건과 환경에서도 반드시 부활의 꽃을 피우는 그리스도인들은 진리를 향한 강한 신념을 누구나 가지고 있어야 정상입니다. 그것이 당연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다니엘의 모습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향한 우리들의 믿음의 신념은 과연 어떠한지, 나는 과연 요즘 세상과 같이 복잡하고 다양하고 많은 일들이 벌어지는 환경 또 조건에서 과연 믿음의 신념을 잘 지키고 있는지를 살펴보는 시간을 갖고 싶습니다. 또는 어떻게 하면 이 환경을 이겨낼 수 있는가도 생각해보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들의 자녀들에게 신념이 되어지고 그것이 큰 기둥이 됐으면 하는 마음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솔로몬은 왕이 된 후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삶을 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솔로몬의 나라는 북쪽은 이스라엘, 남쪽은 유다, 이렇게 두 나라로, 나라로 나누게 되어집니다. 그러다가 북쪽 이스라엘이 이 앗수르에게 멸망을 당하게 되고 백삼십 년이 지난 후 남쪽 유다도 바벨론의 삼 차 공격에 의해서 나라가 멸망하게 됩니다. 삼 차 공격 중 일 차, 이 차, 삼 차 공격 중 첫 번째 공격했었을 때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다니엘이 세 친구들과 함께 포로가 되어 바벨론에 끌려가게 됩니다. 바벨론에 끌려온 다니엘과 여러 함께 있는 사람들이 바벨론의 왕의 명령에 따라 바벨론의 신하가 되는 인재 양성 훈련 프로그램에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 앞에 일 장 삼 절과 사 절에 보면 그 선택받은 사람들은 보통 왕족, 귀족 중에서 흠이 없고 용모가 아름다워 지혜와 지식, 학문에 익숙한 자들을 뽑아서 바벨론의 언어와 문화를 가르쳐서 바벨론의 신하를 만들고자 한 프로그램이었습니다. 이 바벨론의 인정, 인재 양성 프로그램은 유태인이 아닌 바벨론의 신하로 만들기 위한 삼 년 과정으로 짜여져 있는 프로그램이었고, 이 교육의 주된 목적은 어떻게 하면 민족성, 자식이, 자신이 가지고 있는 그 민족성을 속히 없애고 빠른 시일 안에 바벨론의 충성스러운 부하를 만들 수 있을까? 이게 고민되어졌고 그 고민을 해결할 수 있는 프로그램으로 짜여져 있었습니다. 본문 앞 일 장 오 절에 보면 그래서 왕은 왕의 음식, 즉 바벨론 왕이 신전에 가서 제사를 드리고 남은 그 음식을 이 양성되어진 교육 학생들에게 줌으로써 이들이 가지고 있는 신앙이라든가 문화를 다 버리고 바벨론에 빨리 흡수되어질 수 있도록 그렇게 조치를 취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다니엘도 여호와 신앙을 빨리 버리고 바벨론 왕의 신하가 될 수 있는 프로그램에 참여하게 되었고 그렇게 교육을 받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 모든 양성 계획을 환관장에게 책임을 주어 총책임자로 세워두었습니다. 그런데 팔 절에 다니엘은 뜻을 정하였습니다. 우상의 제단에 올려진 음식과 포도주로 자신을 더럽히지 않겠다, 이런 신념을 갖게 된 것입니다. 유태인들에게는 음식의 규정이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신명기 십이 장에 보면 고기를 먹을 때 절대 피채 함께 먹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레위기 십일 장에 보면 유태인들은 정한 음식이 있고 부정한 음식이 있습니다. 부정한 음식은 절대 먹지 않고 정한 음식을 먹어 구별된 삶을 살았습니다. 이런 이유로 다니엘과 세 친구들은 우상의 제물로 사용된 음식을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이 먹는 것은 부정하다고 보았고, 그래서 그 신앙의 신념을 지키기 위해 이 모든 것을 거절하겠다, 이렇게 마음의 결정을 내린 것입니다. 이국 땅에 노예로 끌려와 먹고 마실 수 있다는 것 자체는 특권이고 그리고 복이었습니다. 이것저것 따져서 먹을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고, 주면 감사하고 주지 않으면 쫄딱 굶어야 하는 상황이 바로 노예의 삶이었습니다. 그런데 먹을 것을 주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먹을 것을 가지고 신앙의 신념을 지키겠다 하면서 거부하는 것은 세상을 살아본 어른들의 눈에는 어린 아이들의 밥투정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다니엘은 이것을 뜻으로 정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람이 어떤 신념을 가지고 있다는 것은 굉장히 삶을 윤택하게 만듭니다. 하버드 대학교 교육학 이론을 연구해서 다수의 칼럼과 논문을 발표했던 중국인 스웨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스웨이라는 사람이 인생의, 인생은 지름길이 없다라는 책을 썼습니다. 최고의 학문을 자랑하는 하버드에서 최고의 사람들이 살고 거기에서 발표된 연구들, 뭐 이런 과정들이 쭉 있을 거 아닙니까? 이런 것들을 다 이 사람이 연구해 본 겁니다. 연구 결과 이들은 모두 다 강한 신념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누구도 이 사람들을 꺾을 수 없는 강한 신념을 가지고 있었고, 이 강한 신념을 밑바탕으로 해서 이 사람들이 성공자들처럼 흔들리지 않는 삶을 살게 되었다. 그래서 이 사람이 내린 결론이 이렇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강한 신념을 가지게 된다면 하버드대 학생들처럼 굉장히 성공자의 삶을 살 수 있다. 이렇게 결론을 내리고 강한 신념을 가지게 될 수 있는 방법이 뭘까를 이 사람이 책으로 써놓은 겁니다. 그 중에 몇 가지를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매일 아침 자신에게 너는 최고야 라고 말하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말하는 이유는 사람은 자신감이 있어야 거기에서 에너지가 발생하고 어떤 문제에 있어서 강한 어떤 신념을 가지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자신감을 주기 위해서 아침마다 거울을 보고 너는 최고야, 너는 최고야 이렇게 외치면서 자신을 마음을 다스리면 강한 신념을 가지게 된다는 겁니다. 또 강한 신념을 갖기 위해서 목표를 적어놓고 하루에 백 번씩 읽는다 이렇게 적어놓았습니다.
언어는 신비한 힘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반복해서 무의식 중에 자리를 잡을 수 있도록 자신의 목표를 여기저기 적어놓고 그것을 백 번씩 하루에 읽어보면서 되새김질하는 겁니다. 그러면 강한 신념을 가지게 된다는 겁니다. 또 아침 여섯 시에 일어나서 좋은 습관을 만들고 매일 하루에 한 번씩 그것을 여섯 시에 일어나서 매일 그것들을 살펴보고 자신의 목표를 달성할 것들을 확인한다는 겁니다. 또 신념을 자극할 수 있는 명언들을 찾아서 옆에다가 막 붙여놓으라는 겁니다. 자기가 가지고 있는 이 신념을 이루기 위해서 좋은 말들, 명언들을 자꾸 그 옆에다가 붙여놓아서 계속해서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도록 만드는 겁니다. 그리고 절대 남들과 비교하지 않아야 강한 신념을 갖는다, 그렇게 말합니다. 사람은 열등감을 가지고 있으면 자신도 모르게 퇴보하거든요. 그래서 절대 남들과 비교하지 않고 지금의 상황에서 강한 신념을 가지고 그것들을 버텨내는 겁니다. 그리고 이전에 하지 못했던 일들을 매주 하나씩 일처리를 해보게 합니다. 사람은 성취감이 있어야 자신감이 생기고 자신의 신념이 있거든요. 그래서 자신의 신념을 가지고 하나씩을 일처리를 해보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 성취감을 높여보는 것이죠. 이렇듯 전 세계 명문대생들이 가지고 있는 공통점은 신념이 굉장히 강한 사람들이 자기 뜻을 이루고 성공자의 삶을 살았다는 겁니다. 우리가 특별히 이 스웨이가 말한 책을 다 읽지 않아도 강한 신념을 가진 사람들이 대부분 성공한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강한 신념을 가진 사람을 만들기 위해 그래서 이 현대인들이 얼마나 많은 돈과 시간과 노력을 쏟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 이 강한 신념을 갖게 하기 위한 이 세상의 모든 프로그램보다 가장 완벽한 프로그램이 바로 교회 신앙 공동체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의 강한 신념을 자리 잡고 있으면 어떻게 되냐면 그리스도인들은 내가 최고야! 아침마다 소리를 지르지 않아도 주님으로부터 나는 특별한 존재라는 것을 매일매일 깨닫게 됩니다. 아침에 일찍 일어나 새벽 예배를 드리면서 좋은 습관들을 만들어냅니다. 우리는 강한 신념을 자극할 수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진리로 가지고 있기 때문에 매번 읽으면서 내 신념을 확인합니다.
절대로 남들과 비교해서 우리는 뒤처지지 않습니다. 주님과 단독자로 만납니다. 성취감이 넘치는 교회에서 봉사활동, 희생을 통해서 예배를 통해서 자신의 존재를 또 확인합니다. 하버드생들보다 어떤 교육기관에 강한 신념을 심어주기 위한 교육 프로그램보다 가장 완벽한 프로그램은 교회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믿음의 공동체 안에 세워진 신앙의 신념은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놀라운 힘이 있는 것입니다. 다니엘과 세 친구들은 믿음의 신념을 가지고 있었고, 이 믿음의 신념은 유대에서 훈련받은 여호와 신앙으로부터 얻어진 신념들입니다. 그래서 이 신념은 조건과 환경이 바뀌어도 절대로 꺾지 못합니다. 그러나 이 신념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엄청난 위험의 부담이 그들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을 그들도 너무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다니엘은 인재 양성 교육의 총책임자였던 환관장을 만나서 자신들의 입장을 피력하고 결정해 주기를 원했습니다. 총책임자 환관장은 이런 다니엘과 세 친구들의 의견을 십 절에 이렇게 난색을 표합니다. 내가 내 주 왕을 두려워한다. 왜냐하면 그가 너희 먹을 것과 너희 마실 것을 지정해서 주었는데 너희의 얼굴이 초췌해서 또래 소년들보다 못하다면 분명히 나에게 책임을 물어서 내 목을 위태롭게 할 것이 분명하다. 만약 왕의 명령대로 하지 않아서 국가 정책에 동원된 이 많은 소년들에게 왕의 뜻대로 하지 못한다면 나는 죽은 목숨이다. 이렇게 다니엘에게 설명해 주었습니다. 이때 다니엘이 참 좋은 조건을 말합니다. 열흘 동안 시험해서 채식을 주어 먹게 하고 물을 주어 마시게 한 후에 당신 앞에서 우리의 얼굴이 왕의 음식을 먹은 소년들보다 못하다면 그때는 우리가 하지 않겠다. 한번 행해보라. 이렇게 요구를 합니다. 고기 대신 채소를 먹고 포도주 대신 물을 마셔서 건강이 더 좋아 보인다면 그때는 허락해달라. 이렇게 요구를 합니다. 신앙의 신념을 지키기 위해 목숨을 건 다니엘과 세 친구들의 결정이 너무도 순조롭게 잘 이루어지는 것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다 다니엘의 지혜에서 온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늘 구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하나님이 다니엘로 하여금 환관장에게 은혜와 긍휼을 얻게 하신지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믿음의 신념을 지키기 위해 목숨을 건 이 다니엘에게 환관장의 마음을 돌려 순조롭게 이 일이 진행되도록 역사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을 신념을 지키기 위해 우리가 모든 것을 걸었을 때 구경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역사하시는 분입니다. 믿음의 신념을 지킨다는 것은 곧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과 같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보통 사람들은 터가 무너지면 먹고 마시는 것에 치중하여 신념 따위는 헌신짝처럼 버리는 것이 일반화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그리스도인들은 터가 무너져도 믿음의 신념을 버리지 않습니다. 시편 십일 장에 보면 다윗이 악인들에 의해 절체절명의 위기를 맞습니다. 도망갈 수 없는 상황에 이르러 버린 것입니다. 이때 그를 아끼던 친구들이 뭐라고 말했냐면 새같이 산으로 도망해라. 새같이 앞뒤 보지 말고 산으로 도망해라. 터가 무너지면 의인이 무엇을 하랴 그랬습니다. 죽고 나면 의인이 무슨 의미가 있고 신앙이 무슨 의미가 있고 네가 기름 부음 받은 것이 무슨 의미가 있느냐는 겁니다. 사람이 살고 봐야지. 무조건 새처럼 앞뒤 가리지 않고 무조건 도망가라. 이렇게 다윗에게 충고를 했습니다. 보통 사람 같으면 그 말이 맞다고 생각하면서 열심히 도망을 갔을 겁니다. 그런데 다시 다윗은 여기서 엄청난 영적인 모멸감을 느낍니다. 내가 알고 있는 하나님은 의인을 감찰하시고 악인에게 그물을 던지사 심판하시는 분인데 악인의 폭력과 위협이 두려워서 그저 목숨만 살면 되지 라고 해서 도망만 간다면 이것은 하나님의 뜻을 가지고 사는 자신과 어울리지 않다고 생각한 겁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절대적인 신념이 사라지면 두려움만 남는다. 신념이 사라지지 않게 지켜내면 우리 터가 좀 위험스럽고 억압을 당하고 고통스러워도 작은 어떤 틈에서 소망의 싹이 자라나는 것이 이치인데 이것을 다 버리고 나면 결국은 무엇만 남느냐면 우리에게 두려움만 남습니다. 절대적인 신념을 버리고 나면 우리는 인생이 너무너무 허무해 버립니다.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어져 버립니다. 다윗은 터가 무너질 때 믿음의 신념을 버리지 않았습니다. 지켰습니다.
그리고 십 년이란 긴 세월 동안 꼭꼭 숨어 있지 않았습니다. 백성들과 함께 했고 여기저기에 나타나서 자신과 함께한 백성들을 돌보았습니다. 그리고 결국 꽃을 피워 왕이 됩니다. 우리의 자녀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여러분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다니엘이 가지고 있는 믿음의 신념입니다. 어떤 환경과 조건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이 인생의 모든 신념이 되면 이 사회에서 가장 성공할 수 있는 큰 힘을 아이들이 갖게 되는 것입니다. 부모의 물질도 아니고 뛰어난 학력도 아니고 남들과 비교할 수 없는 이력을 가진 것이 이 세상에서 살 수 있는 힘을 얻는 것이 아닙니다. 그 어떠한 환경에서도 변하지 않는 믿음의 신념을 갖는 것이 이 세상에서 가장 성공하며 살 수 있는 무서운 힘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다니엘은 그 힘을 가졌기 때문에 살아남는 것입니다. 제 친구 목사님의 아버님이 사고로 두 눈을 잃게 되었습니다. 가족들이 너무너무 걱정이 되어서 집으로 다 모였습니다. 눈을 잃어버린 아버지 앞에 가족들이 다 모여서 어떻게 해야 될까 앞으로 라는 것을 의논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아버지께서 뭐라고 그러냐면, 내가 딱 너희들에게 두 가지 부탁이 있다. 눈을 잃었으니까. 첫 번째 부탁은 화장실이 밖에 있으니까 화장실에서 집에 있는 거실까지 줄을 하나 달아달라. 화장실을 가야 되니까. 두 번째 부탁은 어머니에게 점심 밥상은 내가 차릴 수 없으니까 차려달라. 왜 아침이면 엄마가 차려주고 저녁이면 엄마가 차려줄 수 있지만 점심은 그렇게 할 수 없으니까 점심 밥상만 차려달라. 쉬지 않는 걸로 해달라. 그리고 모든 사람이 자기 일생으로, 일상으로 돌아가라. 이렇게 부탁을 했습니다. 나는 육신의 눈을 잃었지만 이제부터 영적인 눈을 회복하기 위해서 날마다 눈을 감았으니 기도하겠다. 이렇게 선포합니다. 그리고 모두 자기 일상으로 돌아갔습니다. 누가 보아도 터가 무너졌습니다. 완전히 무너진 겁니다. 두 눈을 잃었으니. 가장이 두 눈을 잃었으니 이제 희망이라는 것은 없습니다. 그런데 이 아버지가 그때부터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두 눈을 감았으니까. 모든 사람이 일상으로 돌아갔습니다. 결국 자녀들은 다 키워냈고 아들이 목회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로 손색이 없이 다 자라났습니다. 다니엘과 세 친구는 우상의 고기를 먹고 포도주를 마신 다른 사람들보다 채소와 물을 마셨지만 얼굴에 광채가 빛났다 그랬습니다. 믿음의 신념에 가득 찬 사람들의 얼굴의 빛을 한번 보십시오. 표현할 수 없는 놀라운 은혜와 긍휼이 그 얼굴에 가득합니다. 보통 사람들과 다른 얼굴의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기를 위해서 살지 않고 타인을 위해서 사는 가장 긍정적인 삶을 살기 때문에 그 사람의 얼굴에는 윤택이 있습니다. 기쁨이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으로부터 사랑과 존경을 받는 그 모습을 하고 삽니다. 그래서 다니엘은 자신의 믿음의 신념을 지켰기 때문에 그 포로로 잡혀간 곳에서 총리의 삶을 살 수 있었던 것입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면 모든 것이 무너질 것을 다 알고 계셨습니다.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자신들의 존재이면서 예수님 자체가 자신들의 터였습니다. 그런 예수님께서 만약에 사라진다면 이 제자들은 모두 뿔뿔이 흩어질 것이 자명한 일입니다. 예수님은 요한복음 십삼 장부터 십칠 장까지 보면 십자가의 죽음 전 유월절 마지막 밤에 제자들에게 신앙교육을 하시기 시작합니다. 그 내용을 사도 요한이 낱낱이 아주 섬세하게 모두 기록한 내, 내용입니다. 즉 절대로 믿음의 신념을 버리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이 마지막 날 저녁 예수님은 살아있는 교육을 제자들에게 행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다락방에서 먼저 떡과 포도주를 통해 내가 하나님의 말씀이고 포도주는 보혈을 상징한다. 그리고 그 안에서 성령을 약속하시고 성령이 하시는 일들을 다 설명해 줍니다. 그렇게 교육이 끝나자 겟세마네 동산으로 이동을 하시고 거기에서 예수님과 제자들 이 사이 안에 있는 관계가 무엇인지, 하나님과 예수님과의 사이 안에 있는 관계가 무엇인지를 또 다 설명해 주시고 난 다음 그리고 무릎 꿇고 중보기도를 하십니다. 중보기도를 하시면서 마지막 십칠 장 제일 끝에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내게 주신 영광, 즉 십자가와 부활을 내가 그들에게 주었사오니 이는 우리가 하나 된 것 같이 그들도 하나 되게 하려 함이니이다. 예수님이 죽고 나면 분명 신앙 공동체는 유지되기가 불가능해 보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가능하다고 생각하셨습니다. 어떻게 가능하냐? 바로 내게 주신 영광, 십자가 부활을 통해 가능하다고 보셨습니다. 이게 어떻게 가능할까? 하나님의 영광이, 십자가 부활이 그들 안에 스며들면 그들 안에는 성령이 함께 하시고, 성령이 함께 하시면 그들에게 신념이 생겨서, 믿음이 생겨서, 신앙의 기준이 생겨서 절대로 이 세상의 어떤 역경과 고난에서 이겨낼 수 있다라고 보신 겁니다. 예수님이 마지막 유월절 저녁 죽기 직전 제자들에게 주신 것은 십자가와 부활, 하나님의 영광, 그것을 통해서 성령이 함께 하시면 분명히 이 세상의 어떤 것도 이겨나갈 수 있는 힘을 가지게 될 것을 알고 계셨습니다. 로마서 팔 장 십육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그랬습니다. 성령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명해 주십니다. 우리의 믿음의 신념을 절대로 흐트러 놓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그 성령이 우리 안에 있으면 우리는 우리의 신념을 끝까지 지킬 수 있는 힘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자녀들이 이곳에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훈련을 받아 성령이 그 안에 들어와 그리스도의 십자가 부활이 이들의 신앙의 기준이 되고 신념이 되어진다면 우리의 자녀들은 분명 이 사회에서 윤택한 삶을 살게 될 겁니다. 다니엘과 세 친구들처럼 그 누구도 거부할 수 없고 그 누구도 무시할 수 없는 가장 강력하고 가장 완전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게 될 것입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이, 우리 교회가, 그리고 우리의 가정이 십자가 부활의 진리의 믿음으로 가득 차기를 원합니다. 터가 무너져도, 삶의 모든 것이 다 무너져도 십자가 부활을 향한 우리들의 믿음의 신념이 있다면 우리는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그런 가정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